2024년 새해 시흥시도 정책과 제도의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저출생 문제와 관련해서 기존 출산 장려금에 더해서 별도의 출산 지원금을 지급하고 산후조리비도 올해부터 지급할 예정입니다. 알아둘 만한 복지 정책을 정리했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지난 2004년 시흥시에서 태어난 아기는 5천 명에 육박한 4,930명. 하지만 10년 만인 2013년 3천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최근 3년을 보면 지난 2021년 출생아 수는 3,341명, 이듬해 3,996명으로 소폭 줄었다가 지난해는 11월까지 2,457명이 태어나면서 결국 2,000명대까지 하락했습니다. 시흥시가 저출생을 넘어 초저출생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새로운 정책을 추진합니다. 먼저 출산지원금 제도입니다. 6개월 동안 시흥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다면 둘째아 50만 원, 셋째아는 100만 원을 지급합니다. 산후조리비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부터 출생아 1인당 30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농민 기본소득도 마련됩니다. 2년 이상 영농에 종사했다면 6월과 12월 각각 30만 원씩 지역화폐를 받습니다. 대학생으로 국한됐던 방학 아르바이트 제도는 34세 이하의 청년으로 범위가 확대 시행됩니다. 교통정책도 변화합니다. 7세 이상 18세 이하 시민에게 지급했던 교통비 지원은 올해 하반기부터 65세 이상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대중교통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시내버스 공공관리제도 도입합니다. 기존에 시가 운행손실금을 지원했었는데 앞으로는 경기교통공사의 재정지원금을 지급하고 공단에서 각 노선을 평가해 합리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올해 3개 노선을 시작해 오는 2027년까지 전 노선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 수돗물 절약을 위해 변기와 샤워기, 세면기 등의 절수기기를 보급합니다. 올해 350개 건축물을 시작으로 매년 확대합니다. 또 65세 이상의 취약계층에 무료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시행하고 보행이 어려운 경증장애인을 위한 이동수단도 보급합니다.
저 시장과 우리 시청 공직자들이 모두가 시민분들의 삶을 돕는, 민생을 돕는, 또 경제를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할 테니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더 큰 희망과 용기 가지시고.
한편 시흥시는 오는 16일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올해 추진하는 역점 사업도 공개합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